닉네임 열심히 일하는 네오님입니다. 차바이오텍 22,800원의 매수가 10%입니다. 추매해야 할까요? 진단 부탁드립니다. 하셨어요. 네, 차바이오텍 일단 이분도 지금 손실권입니다. 오늘 가격이 15,400원이고요. 한 주당 약 7,000원가량 손실이 뭐 적다고 할 수는 없겠는데요. 아무래도 뭐 차병원 쪽이니까 뭐 세포치료제라든지 항암 뭐 요런 쪽이죠.
네, 이 차병원 관련해서 뭐 차바이오텍 계열사가 미국 헐리우드 차병원을 문 열었다. 그런 이슈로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왔던 주식인데 일단 뭐 이제 고령화 사회에 좀 나쁘지 않다고 봐요. 고령화 사회에 고령 환자 치료 효과 개선을 위해서 요 차병원이나 이런 쪽에서 앞으로 좀 좋아질 수 있습니다만 뭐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우리나라 병원들, 병원도 이제 기업이 되면서 그렇게 되겠죠. 자, 근데 예전에 또 이제 대통령님도 여기 <laughs> 많이 이용하셨다 그러고. 자, 보겠습니다. 이 차바이오텍이 매수 이후에 좀 하락이 상당히 많이 오고 좀 반등 추세에 놓여 있습니다. 제 일목 차트로 보면요. 단기적인 이제 차트적 기술적 분석만 말씀드리면은 저항대가 15,500원에 좀 놓여 있어요. 보면은 이 볼린저 밴드와 이 상단부를 뚫고 있지 못하죠. 여기 상당히 나오고 있지만 자꾸 뚫고 있지 못하는 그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줄줄 좀 새는 그림인데 다시 한번 기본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. 최근 어쨌건 이제 13만 3천 원 이후에 추세를 좀 반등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반등 목표치는 16,500원이나 17,000원까지는 좀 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, 그 이후에 이 주식이 뭐 다시 뭐 돌파해서 막 크게 간다. 그런 생각은 저는 전혀 <laughs> 들지가 않고 있어요. 어쨌건 17,000원이나 16,500원까지의 반등을 노린 단기 매매는 가능하다 말씀드리겠고요. 뭐 매수하셔서 조금 손실이 조금이 아니네요. 좀 상당히 났는데, 야, 그래 본전이 오기 쉽지 않습니다. 이 주식. 그래서 17,000원 정도, 16,000원 오면요. 지금 비중이 10%니까 그냥 5%를 줄이고 좀 보자. 다시 하락할 경우에 다시 그 5%를 이 주식에 다시 놓아서 뭔가 이제 가만히 10%를 사두고 가만히 있는 전략. 예전에는 그런 전략이 통했습니다만 지금 주식시장이 그런 시장이 아닙니다. 늘 힘들었던 게 주식시장인데 지금이 정상이에요. 주식이 어렵습니다. 가만두면 자꾸 빠지고 그래서 그렇게 빠질 때 좀 기다려 보셨다가 다시 15,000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그때 조금 다시 5%를 사면서 이렇게 좀 물타기 전략 그렇게 의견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차바이오텍 종목이었고요. 일단 바이오주에서는 역시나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시는 시선이었습니다. 16,000원에서 17,000원 선까지는 반등이 가능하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좀 비중을 축소하고 닉네임이 열심히 일하는 네오님, 열심히 일을 하셔서 좀 현금을 축적을 해놓으셨다가 추가 매수는 뭐 15,000원 선 밑에서 물타기를 하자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